안녕하세요. 마더텅 수강생 여러분. 2014년 3월 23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어법 문제는요, 아쉽게도 요걸 다 해석해서 푸시는 분들은 많이 없어요. 그리고 또한 절대평가가 되면서 어법 어려우니까 다른 문제 맞추고 어법은 잘 찍어야겠다. 어법은 몇 번이 나온다 이렇게 말하는 학생들이 종종 있죠. 자, 그렇지만 우리가 봐야 될 거는요, 이러한 어법 문제를 포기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자, 어법에서요, 정말 중요한 부분들 짚어나가면서 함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할게요. 자, 어법을 볼 때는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오는 거를 볼 수 있어요. 그 중에서 be동사 나왔으면 뭘 생각해야 돼요? 그렇죠. be동사가 수동태로 쓰이고 있는지, 혹은 앞에 주어와 수를 잘 일치시키고 있는지. I가 만약에 현재라면 어떻게 되죠? 그렇죠. I am으로 와야 돼요. 과거라면 was로 와야겠죠. 당연히. 자, 이렇게 태도 잘 맞춰줘야 되고요. 자, 이렇게 이어 동사 나오는데 사이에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혹은 what. 자, what에 일단 별표 한번 쳐볼까요? 자, what 같은 경우는요, 뭐죠? 그렇죠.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로 쓰일 수 있고요. 또 관계 대명사의 일부로 쓰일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내신에서도 했다시피 가장 중요한 거 뭐예요? what은? 그렇죠. 앞에 선행사를 포함하고요. 뒤에 선행사 뒤에 역시 일부를 가지고 있는 거. 그러니까 what 뒤에는 뭐가 나온다? 불완전한 문장이 나온다. 앞에는 뭐가 나온다? 그렇죠. 명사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근데 앞에 뭐가 나와 있죠? job이 나와 있네요. 답은 3번이 되지만, 자, 일단 별표 쳤으니까 요거 잠깐 설명한 거고요. 뒤에도 봐볼까요? 자, looking forward something, 무엇인가를 기대하고 있다. 이거 어떻게 해석해요? 그렇죠. 무엇인가를 기대하고 있다는 얘긴데 얘가 ing로 오는지 혹은 to부정사로 와야 되는지, 아니면 동사에 ing가 붙어 있는 거, 미안해요. 자, 동사에 ing가 붙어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동사가 문장에서 있는지 없는지 정도를 살펴보시면 될 겁니다. 자, 우리 뒤에 문제에서도 계속 볼 거예요. 자, 봅시다. 5번이에요. For 뒤에 전치사 뒤에 동사 플러스 ing 동명사 나오는 거 당연하죠. 근데 부정은 앞에 나왔이 나온다는 거. 자, 요거 아니고요. 자, spent ing 받는 거 맞고요. 다음 봐볼까요? Decided to 뒤에 동사 원형 나왔고 요 to는 뭐예요? 그렇죠. 전치사가 아니라 to부정사의 to죠. to부정사의 to 요거 아니라는 거 알 수 있고, 자, 요거 봐볼까요? I was offered a job. 내가 직업을 제안받았다는 거. 제안을 받았기 때문에 was offered 한 게 된 게 맞겠죠. 자, 앞에서만 봐볼까요? 여기 해석해보고 왜 수동태로 쓰였는지만 본 다음에 what 한 번 더 설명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줄입니다. 자, it is important to remember. 뭐 하는 게 중요해요? 그렇지. 기억하는 게 중요합니다. That 이하를 기억하는 게 중요한데요. 좋은 결정들은요, 여전히 이끌 수 있습니다. 뭘 이끌 수 있어요? 그렇죠. 나쁜 결과를 이끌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하나의 예시가 있는데요. Soon after. 자, soon after 어떻게 해석할 건가요? 그렇죠. 뭐뭐 하자마자, 뭐뭐한 직후에, 뭐한 직후에 내가 got out of school, 학교를 나온 직후에요. I was offered a job. 내가 직업을, 어떤 일자리를 제안을 받았답니다. 맞나요? 그렇죠. 내가 나온 직후에 제안을 받은 거죠. 뒤에 보자. I wasn't sure. 나는 확실하지 않았어요. That 이하가 확실하지 않은 거죠. 뭐가 확실하지 않아요? Was a great fit for me. 그것이 나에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는 확신할 수 없었답니다. 자, 문법에서 중요한 거 뭐예요? 그렇죠. 해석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수동태가 나왔을 때는 해석이 필요하지만 다음 문장들이 문법들에서 어떻게 문법들이 미안해요. 자, 문법들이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정확하게 활용되고 있는지만 체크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문법을 버릴 필요가 있다 없다? 없어요. 자, 관계대명사, 관계부사의 차이 한 번만 봅시다. 자, what 같은 경우는요. 옆에 써둘까요? 자, what 같은 경우는 뭐를 포함한다? 그렇죠. 선행사를 포함한다고 합니다. 자, 선행사가 뭐예요? 얘들아, 선행사가 뭐니? 앞에 오는 말이에요. 주로 명사겠죠? 앞에 오는 말, 누가? 관계 대명사, 관계 부사가 앞에 있는 걸 꾸며줘요. 그 꾸며주는 애를 뭐라 부릅니까? 선행사라고 부르는데요. 요 what은 어떤 애야? 그렇죠. 관계 대명사인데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다. 밑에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다라고 적어봅시다. 됐나요? 자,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 뭐예요? 그렇죠. 앞에 명사가 올 수 있다 없다? 없다 라는 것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어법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거 뭐라 그랬어요? 관계 대명사 뒤에는 뭐가 나온다? 불완전한 문장. 자, 그 다음에 관계 부사 뒤에는 뭐가 나온다? 완전한 문장. 선생님, 완전한 게 뭐고 불완전한 게 뭔지 모르겠어요 라고 말하고 있다면요. 다른 강의를 보면서 함께 더 설명을 할 거고요. 자, 일단 이렇게만 알아두세요. 자, 그리고 또 뭐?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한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른 문제에서도요. 여러 가지를 다뤄볼 텐데 우리가 어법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저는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